어떤 논문을 처음 쓰시는 분들이 가장 논문을 쓸 때 어려운 부분이 주제 잡는 게 되게 어렵고 남들이 안 한 독창적인 주제를 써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주제를 잡아서 처음에는 흔히 하는 시행착오를 겪는 게 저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우리 지도 교수님이 이런 주제를, 내가 선호하는 주제를 가져갔을 때 우리 지도 교수님이 이걸 싫어할까 좋아할까 빠꾸 맞을까 궁금하니까 겁나니까 우선은 구두로 교수님 찾아가서 이런 이런 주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로 설명합니다. 운을 떼보기 위해서. 그러면 전국의 95% 이상 된 교수님들은 특별히 모나거나 특별하지 않는 교수들, 그런 분 아닌 이상 95% 이상은 좋아요, 해보세요. 이렇게 긍정적으로 얘기합니다. 그게 구두 컨펌이 아닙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의를 오시는 분들이 우리 교수님은 되게 호의적이고 저와 관계가 좋아서 이런 주제에 컨펌 해주셨습니다. 구두로 컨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고 교수님들은 아직은 논문 체계 구성 틀에 맞게 스터디를 해온 게 아니고 뭔가 오늘 제가 설명할 연구계획서, 리서치 프로포절, 논문 체계 구성 틀에 맞게 연구계획서를 뼈대를 잘 짜갖고 가야 돼요. 이런 거를 스터디해서 아직 체계를 알고 뭔가 써오지 않았기 때문에 교수님들도 우선은 내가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운 떼보려고 이렇게 속된 말로 옆구리 찔러보듯이 구두로 물어보는 거 알기 때문에 기 꺾지 않고 동기부여 시키려고 일단은 뭔가 써보도록 이렇게 컨펌을 해주는 겁니다. 구두 컨펌이 아니고. 그렇게 구두 컨펌이 됐다 하더라도 서론을 막 10페이지를 써가든 20페이지를 써가든 서술식으로 그렇게 써갔을 때 논문 체계 틀에 맞게 잘 갖춰오지 못하기 때문에 교수님은 어떤 어떤 부분을 좀 보완해오라고 이렇게 바꿔놓고 갖춰올 때까지 옆에 앉혀놓고 연구계획서 샘플 드리고 APA 스타일 비문 이런 거를 어느 대학 교수님도 성의가 없어서가 아니라 옆에 앉혀놓고 유치원처럼 모든 거를 다 알려줄 수도 없잖아요. 선생님들만 지도하는 게 아니고 교수님도 바쁘고 바쁘기도 하지만 구조적으로 현실적으로 다 알려줄 수 없기 때문에 굵직굵직한 얘기만 해서 잘 스터디해서 갖춰올 때까지 교수님이 갖춰오도록 바꿔놓고 바꿔놓고 하기 때문에 그러면 모르는 분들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 이런 주제를 우리 교수님이 싫어하는 모양이다. 또 바꿔버려요.
그게 아니에요. 싫어하는 게 아니라 논문의 체계 틀을 못 갖춰왔기 때문에 체계 구성 틀을 갖춰오도록 얘기하신 건데, 싫어하는 줄 알고 지레 그렇게 속단해서 다른 주제로 바꾸고 바꾸고 그러다 보면 계속 교수님이 바꿔놓고 바꿔놓은 줄 알고 주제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